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송정의 전영민입니다. 제가 오늘도 예, 밤에 오늘 해운대 나왔습니다. 이 해운대는 후라시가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습니다. 좀 어두운 데는 좀 필요하겠지만 이제 지금 열로 들어갑니다. 열로 들어갑니다. 저는 또 밤에 이렇게 오늘은 해운대에서 제가 돌아다녀 봅니다. 저 밑에는 큰 길이거든요. 제가 여기에 녹화 방송으로도 몇 번 했긴 했는데 여기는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건 아니에요. 저 밑에 길까지 다 걸어 다니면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여 위에 산에만 제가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에만 다녀보도록 할게요. 따라리라리라리라리. 아이고 아이고, 완전 오토바이. <laughs> 그래도 신곡산보다는 다니기가 더 좋습니다. 신곡산보다는 다니기가 더 좋아요. 라리라리라리 이리리리 라리라리 여기로 가야 된다. 나무 딱 잘랐는데도 이렇게 많이 크죠. 그쵸? 야, 사람들이 운동한다고 많이 다니네. 운동한다고 많이 다니고 있어요. 오늘 기장산도 아니고 우리 송정의 신곡산도 아니고 해운대 동백섬에 제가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동백섬에 동백섬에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따라리라리. 이런데 이렇게 나무들이 잘 자라고 있거든요. 키 한번 크는 거 잘랐던 거 울로는 잘라가지고 그렇게 돼 많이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반대 보시면 <laughs> 따라리라. 야, 이렇게 위에 잘린 거 보이시죠? 여기. 그쵸? 아, 옆에 또 새싹이 나고 그렇거든요. 여기로도 사람들 못 다니더라. 요번에 해놔놓은 거네, 이거는. 이제 저 밑에가 큰 길이거든요. 저 밑에가 큰 길이에요. 여기로 쭉 가다가 보면은 최치원 동산 올라가는 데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쭉 가다가 보면. <laughs> 쭉 가다가 보면은 최치원 동산도 나오고 그래. 부산 날씨는 지금 영 안 좋습니다. 부산 날씨는 안 좋거든요. 자, 여러분들 잠시만요. 제가 장갑을 끼고 또 움직거려 보도록 할게요. 지금 장갑 끼고 있습니다. 장갑 끼고 있어요. 아이고. 자, 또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래 어둡거든요. 따라리라리라리리리. <laughs> 아, 또, 안 된다. 따라리라리라리라리. 따라리라리라리라리.
음, 최치원 동산 올라가는 데는 옛날에는 길이 영 안 좋았는데 지금은 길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여러분들 길이 상당히 좋아졌거든요. 여기도 의자가 있어요. 아이고, 내리막 내려가야 돼. 내리막 내려가야 됩니다. <laughs> 아이고, 조심히 내려가야 되겠는데요. 상당히 조심스럽게 내려가야 되겠어요. 따라리라리라리. 해운대 동백섬에 제가 지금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coughs> 따라리리리리. 낮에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데 지금은 늦은 시간 돼가지고 그렇게 사람들이 없어요. 저 혼자 지금 다니고 있거든요. 이제 저 밑에가 큰 길이거든요. 저 밑에가 큰 길이에요. 저런 데가. 따라리라리라리라리 리리리리. 제가 어떤 적에는 한 번씩 소토 영상하고 두 개 같이 올릴 때가 더 있거든요. 뭐 뒤에서 사람 소리 나나? 아가. 아, 딱 여러분들 이 나무 한번 보십시오. 이거 뭐 새총같이요. 이 나무가 새총 같아. 쫙 빼다 잘 뻗었거든요. 밑에 한 뿌리인데 이렇게 <laughs> 자랑을 만다 하다. 음, 야, 이 안에는 묘지가 있나? 이 안에 묘지가 있네. 나 처음 봤습니다, 이거는. 이 안에 묘지 있는 거는 처음 봤습니다. 야, 저 주변에 묘지 있다는 거는 처음 봤네. 그렇게 해운대 많이 다니도 산에 묘지 있는 거 처음 봤네. 아이고, 오르막 올라가야 됩니다. 또 오르막 올라가야 돼. 이런 데는 왜 이렇게 길이 변하지?
여기는 맞는데 헷갈린데 자주 안 오겠네. 자주 안 오겠네. 헷갈립니다. 저도 이제 여기에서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로 가면은 최치원 동산 쪽으로 가거든요. 저 위에가 최치원 동산이 있습니다. 제가 글로 갈 건 아니고 이제 여기로 가면은 등대 있는 쪽으로 가게 되고요. 여기로 가게 되면은 등대 있는 쪽으로 가게 됩니다. 지금 한 반바퀴 돌은 것 같아요. 반바퀴는 조금 더 돌아갔겠구나. 그렇게 시간은 많이 걸리는 상태는 아닙니다. 여기가 간단하게 돌 수 있는 산이. 야, 여기도 아까 전에 그런 나무처럼 그렇게 되겠네. 나무 한 뿌리인데 위에서 두 개가 올라가죠. 야, 희한하다. 그쵸? 여기는 나무가 그런 나무가 좀 있네. <laughs> 요런 이제 계속해서 가야 됩니다. 앞에 어둡죠, 여러분들. <laughs> 따라리라리라리라리. 물 밑에서. 야, 주주편에가 아이팩이 있는데 옛날에 남북 정상회담 했던 자리, 저 자리가. 이리리 따라리라리라리라리 이리. 음. 이제 한 바퀴는 거의 다 돌아갑니다.
한 바퀴는 이제 거의 다 들어가는데. 아라리라리라 아라리. 야, 이 소나무가, 아, 여기는 그때 물체 물렁물렁하게 이렇게 메카놨네. 여기가 이게 소나무거든요. 그때는 안에 네모나게 뚫렸더만은, 야, 소나무도 이렇게 조금 더 나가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너무 가깝게 보여드린다. 저기 지금 앞에 있는 게 소나무 상당히 굵거든요. 저 위에 이렇게 저래 뻗었습니다. 저래 뻗었거든요. 라리라리라리라리 리리리리 리리리. 사람들 밑에 운동한다고 개달고 다니는 늦은 시간인데도. 음, 산에는 저 혼자 돌고 있습니다. 밑에는 사람들이 좀 다니거든요. 큰 길에는 큰 길에는 좀 다니는데, 큰 길에는 사람들이 좀 다니고 있는데, 따라리라리라리. 오늘은 제가 동백섬에 이렇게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동백섬에 나왔더래요. 동백섬에 나왔더래요. <laughs> 중간에 가다가 의자가 많지요. 두 개서. 그쵸?
<laughs> 야, 따 여는 안에도 깨끗하게 잘 해놨네. 저는 안에도 전부 다 깨끗하게 다 잘 해놨어요. 양, 양 사이드로. 안에 장가지들 죽은 것들 많이 솎아내고 <coughs> 그렇게 돼지가 있습니다. 진짜 깨끗하게 참 잘 돼지가 있거든요. 오늘은 제가 부산 해운대 동백섬에 다니고 있습니다. 야, 여기로 온 길에 바람이 좀 부네요. 이제부터는 전기불이 많죠. 그쵸? 전기불이 상당히 많죠. <coughs> 따라리라리라리 리리리리. 어디로 가는 길이라 헷갈리는 열로네. 앞에가 너무 넓어가지고 제가 안 된다. 후라시 비추어야 된다. 후라시를 앞으로 대야 되겠습니다. 따라리라리라리라리 리리리. 저 앞에 건물 하나 보이는 게 화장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나는 계단으로 안 타고 옆에 흙길로 가야 되겠습니다. 옆에 흙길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최치원 동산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지금 가도 아무것도 없는데 그림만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laughs> 그림은 이제부터 후라시 꺼도 되겠습니다. 이제부터 뭐 후라시 꺼도 되겠어요. 그래, 이제 후라시 꺼도 됩니다. 간단하게 돌지.
여기 이제 여기로 가면은 이제 최치원 동산 쪽으로 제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영상이 좀 짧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최치원 동산 쪽으로 올라갑니다. <coughs> 따라리라리라리 에레리 에레리. 아이고, 아따 최치원 동산 쪽에 와 이래 어둡노. 아니다, 그럼 또 후라시 켜야 되나? 후라시 켜야 되는 건 입장은 아니겠지. <laughs> 저 앞에가 지금 팔각정이 저기가 보이는 데가 매점, 매점입니다. 따라리라리 따라. 아, 아이고, 사람들 운동하고 있네요. 최치원 동산 입구에 왔습니다. 최치원 동산 입구 쪽에 왔어요. 제가 <laughs> 낮에 같으면 잘 보일 텐데, 그쵸? 낮에 같으면. 와따 바람소리, 바람소리. 위에는 많이 밝습니다. 전기가 많이 들어와서 후라시 켤 필요는 없고. <laughs> 저기가 지금 최치원 동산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최치원 동산입니다. 여기가 바닥에는 불 하나도 안 들어오네.
이제 여기로 이제 쭉 가게 되면은, 여기로 쭉 가게 되면은 이제 등대 있는 쪽으로 가거든요. 계속해서 내려가면. 근데 조금 힘듭니다, 여기로. 그래도 옛날 비하면 길이 많이 좋아졌거든요. 옛날 비하면. 지금 보고 있는 데가 여기가 최치원 동산 쪽이고요. 어디 봐서 제대로 안 보이죠? 그쵸? 제대로 잘 안 보일 거예요. 어디 봐서. 최치원 동산입니다. 아, 죽기 전에 <laughs> 최치원 동산. 자, 여러분들 최치원 동산을 보여드리면서 저는 여기에서 녹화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시간이 많이 되네 옮기네. 아무도 없고 저 혼자 있습니다. 네, 최치원 동산이거든요. 자, 여러분들 다음 녹화 방송에서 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시청자분들 안녕, 바이바이.